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롯데공인TV입니다. 지금 보시는 물건은 텃밭이 있는 삼랑진읍에 위치한 촌집입니다. 대지 면적은 약 75평이고 건물은 16평입니다. 방 한 칸, 거실, 주방, 욕실이 있습니다. 예쁘게 단장된 빨간 지붕입니다. 텃밭이 있는 촌집을 찾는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건물의 구조는 일반 목구조로서 사용 승인일은 미상입니다. 건물은 현재 미등기 상태입니다. 이곳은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2분 거리, 그리고 삼랑진역에서는 승용차로 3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본주택의 정면 모습입니다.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대문입니다. 하얀 철대문을 열고 들어서면은 오른쪽에 작은 텃밭이 있고 텃밭 옆에는 복숭아나무 한 그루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당 앞에는 텃밭이 이렇게 넓습니다. 완두콩이 심어져 있고 무화과 나무가 한 그루 있습니다. 안쪽에는 대추나무가 한 그루 있고 고추밭에 수확을 끝내고 이제 가을 배추를 재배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채소 심을 공간도 있습니다. 이곳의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이며 자연취락지구입니다. 부산에서 열차를 타고 삼랑진역에 내려서 여기까지 도보 10분 거리, 삼랑진역에서 승용차로 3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여기 불 때는 아궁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각종 공구가 걸려 있고 농기구 창고가 되겠습니다. 가족 두 분이 생활하기에 딱 알맞은 공간입니다. 야외 탁자 앞에는 수도 개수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 오른쪽에는 화장실이 있는데요. 화장실에는 세면기와 좌변기가 있고 샤워기도 부착되어 있습니다.
여기 화장실은 부엌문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부엌문입니다. 통로를 따라서 뒤로 가시면 집 뒤쪽에 작은 연못이 이렇게 있습니다. 연못 옆에 집 뒤쪽의 텃밭에는 머위나물과 토란이 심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집 뒤쪽의 도로는 1.5m 정도 높습니다. 주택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사시 문을 열면은 정면에 거실입니다. 거실 정면 모습입니다. 거실 좌측에 벽난로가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화목 보일러를 병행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실내 창고가 되겠습니다. 본주택의 내부 전용 면적은 16평입니다. 거실 오른쪽에 방이 있습니다. 여기가 안방입니다. 여기 창문은 남쪽에 있어서 밝습니다. 그리고 안방 뒤에 주방이 있습니다. 여기가 주방입니다. 주방 싱크대는 일자 형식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에서 화장실로 나가는 출입문이 있습니다. 본주택의 건물은 현재 미등기 상태로 건물 사용 승인일은 미상입니다. 거실에서 본 모습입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 매매 물건지 주소는 밀양시 삼랑진읍 율동리에 위치합니다. 대지 면적은 약 75평이고 건물은 16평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입니다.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으로 자연취락지구입니다. 건물은 현재 미등기 상태입니다. 건물의 용도는 세컨하우스로 추천드립니다. 건물 사용 승인일은 미상입니다. 방향은 남향입니다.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2분 거리, 삼랑진역에서 승용차로 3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건물 구조는 목조주택으로 방 한 칸, 거실, 주방, 욕실이 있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고 취사는 LPG를 사용합니다. 매매 가격은 9,500만원에 싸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삼랑진읍에 위치한 텃밭이 있는 주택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